사순, 4의 10, 곧 40일을 의미하는 사순절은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시험당하신 것을 기억하기 위해 단식이나 속죄를 하는 재의 수요일부터 부활 전야까지의 주일을 제외한 40일을 말합니다. 사순절은 초대교회에서 부활 전야에 세례를 받은 교인들을 준비시키기 위한 기간이었는데요. 원래는 예수님이 무덤 속에 계시던 40시간을 뜻하는 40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40시간이 325년 니케아에서 열렸던 제1차 에큐메니칼 공의회에서 40일로 늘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원래 40이라는 숫자는 유대교 전통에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40일간 광야에서 금식하시면서 마귀의 시험을 극복하셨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간 금식을 마친 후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노아시대에 40일간 홍수 심판이 있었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40일간을 주야로 천사가 주는 음식만 의지하여 걸었습니다. 이스라엘은 400년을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고 출애굽 후 광야에서 40년을 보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40이라는 숫자는 유대교 전통에서 고난과 변화를 상징하는 숫자였습니다. 고난과 변화의 의미는 오늘의 영어와 독일에도 남아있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사순절의 영어 Lent는 부족한, 검소한 이란 뜻도 있지만 봄학기 이런 뜻도 있습니다. 독일어 Lent도 봄 기운이 돌다, 봄이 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춥고 어두웠던 겨울에서 밝고 따뜻하여 생명이 움트는 봄으로 계절이 변하는 고대의 봄 축제가 사실은 사순절의 배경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사순절이 부활주일부터 주일을 빼고 40일을 역산하여 재수요일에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사순절은 오늘부터가 아니라 지난주 수요일부터 시작한 것이죠. 우리 개신교 전통에는 이 전통이 없어졌지만 지금도 여전히 루터교회와 가톨릭 교회에서는 재수요일이 되면 모든 성도들이 사제 앞으로 나와 사제는 재를 손으로 신도들의 이마에 십자가를 그으면서 기도합니다.
사람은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이죠. 인간은 결국 모두 흙으로 돌아간다는 회한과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온다는 희망이 중첩된 기간, 슬픔과 기쁨, 절망과 희망, 망각과 기억, 고난과 구원이 중첩된 기간이 사순절입니다. 예수께서 40일을 광야에서 시험당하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께서 시험당하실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요단강에서 돌아오셨을 때이고 성령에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시험을 당할 때는 우리의 믿음이 식어졌을 때이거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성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었을 때에도 시험을 당할 수 있고 우리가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고 있었을 때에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시험은, 마귀의 시험은 언제나 믿음의 한 복판에서 시작돼요. 마귀의 시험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시험은 회의와 불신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때 마귀가 침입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홀로 두신 적이 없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라고 시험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단서는, 이 조건은 세 번째 시험에서도 등장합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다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기적을 매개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유혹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종교 권력은 언제나 기적에서 그 절정에 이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를 단호하게 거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적 속에서만 찾는 사람, 이 말씀에 상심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어도 하나님을 불신하고 배신한 것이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셨지만, 그러나 그 엄청난 이적과 기사도 이스라엘의 신앙을 유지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기적은 믿음의 출발점은 될 수 있지만 믿음의 종착지는 아닙니다. 기적에서 하나님을 찾거나 기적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기적이 사라질 때 믿음도 잃게 되고 하나님도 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망각은 곧바로 이스라엘을 우상숭배로 이끌었습니다. 망각은 이스라엘 백성을 목이 굳은 백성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 기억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야훼를 기억하고 사랑하며 그의 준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고 그의 후손들에게 전승하는 것이 이스라엘에게 맡겨진 과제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반드시 망할 것이라는 모세의 경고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유감스럽게 보이지 않는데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은 눈에 보이니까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시지만 사람이 만든 우상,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우상, 숨어 계시지만 그의 백성의 울부짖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고통받는 그의 백성을 눈으로 보시고 그의 백성을 해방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따르지 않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강대국의 침략을 받아 결과적으로 자기 땅에서 추방당하는 운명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망각은 예언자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경고되어야 했고 역사를 망각한 백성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역사적 기억은 이스라엘의 고백과 나눔의 축제로 끊임없이 전승되어야 했습니다. 이집트에서의 그들의 종살이와 해방에 대한 기억은 지금 여기에 우리와 더불어 살고 있는 사회적 약자, 이방인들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와 레위인들에 대한 사회적 배려, 이른바 3년마다 모으는 사회적 십일조를 통하여 구체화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 경배, 나눔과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인간 사랑과 분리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나눔은 기독교적 미덕, 크리스찬이 시행해야 할 덕목의 하나가 아닙니다. 나눔, 봉사는 곧 예배입니다. 그래서 정교회 신학에 따르면 나눔, 봉사는 예배 후 예배라고 말했는지 모릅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새해마다 십일조를 드리는 해가 되면 당신들은 당신들의 모든 소출에서 열의 하나를 따로 떼어 그것을 레위 사람과 이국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에게 나누어 주고 그들이 당신들이 사는 성 안에서 마음껏 먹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해방과 구원 사건에 대한 기억과 감사가 자기들만의 잔치와 축제로 끝난다면 그것은 타자에 대한 배제와 타자에 대한 강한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집단 이기주의와 폐쇄적 민족주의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길을 갔고 지금도 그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제 억압받고 고통받은 집단이 내일 타자를 더 억압하고 더 큰 고통을 주는 집단으로 변신할 수 있다는 것이 유감스럽게도 우리의 역사적 경험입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유랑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곧 주전 13세기 유목 문화에서 농경 문화로 이전하는 전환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낯선 가나안 종교적 전통 바알 제의와 대결해야 했지만 무엇보다도 농경 문화의 특수한 경제 체제, 유목민으로서는 처음 겪는 농경 문화의 화폐 경제에 이스라엘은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땅은 하나님의 것, 그래서 누구도 사고 팔 수 없다고 생각해왔던 유목민들에게 땅은 재산 축적의 제1호, 땅은 얼마든지 사고 팔 수 있다는 이 새로운 농경 문화에 그들은 도저히 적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등과 자유가 최고의 가치였던 농경 유목 문화에서 소유가 최고의 가치로 존경받는 농촌 농경사회에 그 안에는 바알이 있고 유목민들에게는 야훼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가치가 존중되던 유목사회에서 소유에 따라 양극화되는 농경사회로 전환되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물론 가나안 종교를 많은 부분 수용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들의 야훼 신앙에 근거하여 이방 문화와 이방 종교에게 가장 유니크한 성격을 부여했습니다. 안식년 휴경의 전통은 하무라비 법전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죄, 빚의 탕감도 고대 메소포타미아에 널리 알려진 전통입니다. 7년마다 빚을 탕감하고 땅을 휴경하는 전통이 낯선 전통이 아닙니다. 그러나 땅을 휴경하는 것은 그 다음에 더 많은 소출을 얻으려는 농업경제적 관심에서 이루어졌고, 빚의 탕감은 왕의 즉위를 축하하기 위하여 베풀어진 시혜였지만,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휴경은 하나님께서 쉬셨기 때문에 쉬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제적 목적도 없었습니다. 빚을 탕감하는 것은 시혜를 베푸는 자의 사회적 권위와 존경을 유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빚이 사람의 삶을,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파괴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습니다. 주전 13세기를 배경으로 한 신명기가 정작 발견된 건 주전 6세기 요시야 왕이 아시리아로부터의 정치적 독립을 종교개혁을 통하여 성취하려고 했던 당대, 아시리아 종교 우상숭배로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다가 폐허가 된 성전에서 발견한 경전이기 때문입니다. 요시야의 아버지 므낫세는 제국 아시리아의 종교를 받아들이고 그의 정치적 권모술수와 능란한 외교술로 나라를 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치적 외교술과 능란한 정치력도 나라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즉위했을 때 기회가 옵니다. 아시리아의 아수르 바니팔 대왕이 서거하고 메소포타미아의 권력의 공백기, 아직 바벨론 제국이 등장하기 직전 그 기회를 이용하여 요시야는 야훼 신앙을 복원함으로써 유다와 이스라엘의 정치적 통일과 만연해 있던 정치적 부패를 극복하고 정치개혁을 시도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요시야는 일찍 죽고 신흥제국 바벨론의 등장으로 유다마저 멸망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의 꿈, 야훼 신앙의 회복을 통하여 정치개혁과 민족의 통일에 대한 꿈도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개혁 세력이 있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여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고 했던 젊은 사제 집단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정치적 비전도 신명기 법정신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의 청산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 곧 사랑과 정의가 구체화되고 제도화되지 않으면 진정한 개혁도 새로운 나라의 건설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예언자들과 젊은 개혁적 사제들이 끊임없이 출애굽 사건을 기억해내는 것은 군사력과 외교가 나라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적과 기사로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 당대 최고의 제국에서부터 해방시킨 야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앙만이 나라를 지킨다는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개혁적 젊은 사제들은 한 나라의 새로운 출발, 새로운 나라의 건설은 언제나 역사에 대한 집단적 기억과 풍요를 약속하는 우상이 아니라 생명과 자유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함께 시작된다는 것을 증언해 주었습니다. 망각은 추방으로 인도하고 기억은 구원을 촉진한다. 예루살렘의 야드 바셈, 600만 학살당한 유대인들을 기념하는 기념관에 기록된 말입니다. 이사야 56장 5절의 말씀에서 따온 말이지요. 야드, 기억, 바셈, 이름, 내가 그 이름을 기억하리라. 예루살렘의 야드 바셈 가보신 성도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도 하도 오래전에 가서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지만 그 기념관의 마지막 문을 나서기 직전에는 학살당한 유대인들의 이름이 쫙 낭송되면서 한 명의 이름이 불러질 때마다 하나의 물방울이 떨어지는 그런 기념관이 있었습니다. 이사야 56장 5절의 말씀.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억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야드 바셈, 하나님은 이방인들, 쫓겨난 사람들, 배제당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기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일을 가보신 분은 아마도 뮌헨 아래에 있는 다카오 유대인 수용소 가보셨을 겁니다. 1982년 제가 처음 독일을 방문했을 때 찾아갔습니다. 그 폐허가 된 유대인 수용소 다카오의 전시관의 마지막 문을 나오는 순간 문에 걸린 짧은 문장 하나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같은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 스페인 출신 미국 철학자 산타나의 말입니다. 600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하고 세계대전을 일으킨 가해자 나치 독일에 대한 경고이면서, 그러나 저는 피해자인 유대인에 대한 경고이기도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피해자들에게 역사적 기억은 저항의 원천, 변혁의 열정과 상상력을 퍼올리는 원천이지만 가해자들에게는 역사적 기억은 회개로의 초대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기억 없이는 현재를 이해할 수 없고 기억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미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올해 2016년 말틴 루터의 종교개혁 499년, 세계 2차 대전이 끝난 지 71년, 우리가 해방되고 동시에 분단된 지 71년, 나치의 독재 정권에 저항하다가 순교당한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의 서거 71년, 김교신 선생 서거 71년, 경동교회 창립 71년, 강운영 목사님 서거 10년이 되는 해이고 세월호 참사 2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러나 어찌 역사적 사건들, 역사 속에 이름을 남긴 분들 뿐이겠습니까? 기록에 남지 않은 사건들, 아니 기록에 남기지 않으려고 숨기거나 말살하거나 지워버린 사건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교회를 지키고 역사의 제단에 자신을 바친 수많은 믿음의 열조들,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된 열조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기억하는 이유, 그것은 기념비를 세우거나 현재를 미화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잘잘못을 가려 심판하고 정죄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역사를 기억하는 이유, 그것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미래를 향하여 새롭게 출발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기억이 새로운 출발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기억은 오히려 우리의 발목을 잡고 우리의 목을 옥죄르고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기억도 있으니까요.
신체적으로 각인된 기억, 우리는 이걸 트라우마라고 하지요. 우리에게서 뗄 수도 없고 지울 수도 없을 만큼 한 사람에게 고착되어 신체에 각인된 기억, 우리의 온갖 심리적 장애와 물론 통증을 유발하는 기억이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억은 언제 그리고 어떻게 파괴적 기억에서 창조적 기억, 새로운 출발을 위한 원천이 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가해자를 용서하기는 하지만 결코 그들이 행한 일은 망각하지 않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서 상처가 아물듯 시간의 흐름과 함께 잊는 것 망각도 은총입니다. 어느 뇌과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뇌를 주신 것, 그것은 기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잊어버리기 위해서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시간은 많은 걸 치유합니다. 그러나 기억과 마찬가지로 사실은 잊는다는 것도 적극적 행위입니다. 칼 프리드리히 니체는 기억이 목표지향적이며 행위를 겨냥하고 있는 의식에 복무한다고 주장했지만 사실은 잊는 것도 기억 속에 있는 과거와 적극적으로 대면하거나 대결하는 행위입니다. 아픈 기억, 아픈 과거를 가지고 있던 사도 바울도 뒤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달려간다고 말했습니다. 기억 속에 남아있는 아픈 과거와 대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몸에 각인되어 통증을 주는 기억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주님으로부터 과거를 용서받고 지금 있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용납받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주님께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하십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어떤 과거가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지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유엔 대사를 역임하고 인권위원회 의장으로 만국의 인권선언 기안을 만든 엘리노어 루스벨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Yesterday is history. Tomorrow is mystery. Today is a gift.
주님에게 용서받은 죄인, 주님에게 과거가 용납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어제는 역사이고 내일은 신비이지만 분명 오늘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가득 찬 순간, 삶의 의미로 충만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우리 경동교회가 어제 역사를 기억하고 오늘의 은총을 감사하며 내일의 신비를 예언하는 신앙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백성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이 비참하게 사는 것과 고역에 시달리는 것과 억압에 짓눌려 있는 걸 보시고 강한 손과 편팔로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주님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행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 우리가 기억하고 증언하오니 영광 받으소서. 죽음의 우상을 떨쳐버리고 생명의 하나님을 믿어 정의로운 세상, 평등한 세상 만들 수 있도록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